주일이 성탄절이라 여러분이 아마도 좀 덜 번잡스러웠을 것 같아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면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그 개념들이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탄절은 적어도 세 가지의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첫째는 우리가 죄를 범했던 저와 여러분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친히 그분이 대신 죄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첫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 씻음을 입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성탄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의미였습니다. 세 번째 의미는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성육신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오늘 성탄을 맞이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하나 이천 년 전에 하나의 사건으로 우리가 기억될 것인가? 아, 그날에 오셨다, 아기 예수님이라고 행사에 연연할까? 성탄은 성육신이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성육신이 무엇입니까? 성육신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그의 마음이 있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속에 머뭅니다. 그분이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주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서 우리도 성육신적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성육신적인 의미로 성탄을 맞이하는 사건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를 보면 세 가지의 중요한 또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기를 비우는 것입니다. 성육신을 한다는 것, 성육신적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비우는 것이다. 그리고 나의 것을 하늘 보좌를 버리신 것이다. 또 하나는 종의 형체를 띠는 것이다. 이것이 성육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육신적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려고 하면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버리고 종으로서 살아가는 마음을 가지면서 성탄을 맞이할 때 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성탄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누구도 기약되거나 약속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시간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고귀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성경의 모델을 통해 우리가 삶을 영위해 가야 할 것인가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빌레몬서에는 중요한 사람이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울과 오네시모와 그리고 빌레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우선 바울이 어떻게 오늘을 살았는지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이라는 단어의 뜻은 작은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은 작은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 얼마만큼의 부를 갖고 있든 어떠한 역할을 감당하든지 관계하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작은 자로 겸허하게 살아가는 것이 성탄을 진심으로 임하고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의 성육신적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바울은 했던 일상의 삶 속에서 했던 오늘을 살아가는 그 첫 번째 일은 사 절에 보니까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항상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뜻을 쳐서 주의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이고 항상 그렇게 바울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그날 그날 오늘에도 기도하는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빌레몬서를 보낼 때는 감옥에 있었습니다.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옥중에서 썼다 하여 옥중서신인데 그 중에 이 옥에 갇힌 중에서 누구를 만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성경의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한다라고 했습니다. 옥중에 갇혀 있었습니다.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교도소와는 사뭇, 사뭇 다를 것입니다. 척박했고 매우 힘들었고 어쩌면 사람이 살 곳이 되지 못하는 곳이 옥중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며 이스라엘 중에 난자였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예수 믿고 나서 하루아침에 옥에 갇혀버렸습니다. 그러면 절망을 할 만도 하고 실망스럽게 하기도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열심히 믿고 정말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가운데 원인 모를 병을 가질 수도 있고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독방에 갇혀서 내가 꼼짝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그 옥에 갇힌 중에 뭐 했을까요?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옥에 갇힌 중에 낳았습니다. 누구를요? 영혼을 낳았습니다. 영혼을 사랑합니다. 오늘 그 옥중에 갇힌 속에서도 한 영혼을 사랑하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내일부터 나는 잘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옥에 갇히든 그저 번잡한 곳에 거하든 내가 답답한 일이 생겨 있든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정말 어둠의 골짜기로 속해져 가는 그 가운데 있을 때도 갇힌 중에 영혼의 아들을 낳았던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그 뒤에 보니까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빌레몬서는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위하여 썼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한 사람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은 한 영혼에 집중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주께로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옥에 갇혀서 답답하고 힘들고 앞이 암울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일 자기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 도무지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한 영혼을 사랑해서 오네시모를 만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인 바울이었습니다. 우리는 또 한 사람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유익하다, 남에게 이로움을 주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오네시모는 오늘을 어떻게 살았을까? 오네시모는 가장 먼저 전에는 무익한 자였는데 이제는 너희에게, 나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삶의 터전에서, 이 시점에서, 이곳에서 또 만나는 사람에게서 그날 그날 그 오늘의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무익한 자가 되지 마십시오. 유익한 자가 되십시오. 선한 영향력을 끼치십시오. 선한 일을 도모하십시오. 그래서 그에게 유익한 자가 되도록 살아가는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갖는다, 유익함을 주는 것. 저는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고 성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깊이 있게 뿌리 내려져야 하는 삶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에게 유익함을 주셨습니다. 아니요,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니요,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성탄을 진심으로 맞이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남에게 유익한 자가 되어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오네시모는 또 어떤 사람이었을까? 거기 복음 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를 내게 머물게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복음을 위해서 갇힌 중에 바울과 함께한 사람이었습니다. 갇힌 중에도 자기가 죄값을 지불하고 있는 그곳에서도 예수를 만난 그는 적시로 망설이지 않고 내일로 미루지 않고 내가 옥에서 나가면 하나님 앞에 살아가겠다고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부터 옥중에 있을 때부터 내가 갇힌 중에서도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 내게 기회가 주어지고 내게 상황이 맞으면 형편이 되어지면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혹시 생각하고 계십니까? 내일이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에게 주어질 거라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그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옥중에서도 갇힌 중에서도 죄값을 치르는 속에서도 삶의 적합한 속에서도 자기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복음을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오네시모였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빌레몬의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사랑이 많은 자, 애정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빌레몬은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았을까? 그 오늘을 살았을까? 오늘 성경에 보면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라고 했습니다. 빌레몬을 묘사하는 한 단어가 동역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동역자가 무엇입니까? 사역하는 목회자들의 함께 그 사역을 동역한다, 함께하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동역자라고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목주의 종과 함께하는 동역의 시간을 뒤로 미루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께서 목회하시는 그 일에, 목회 사역하는 그곳에 여러분의 모든 이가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 내일 제게 형편이 좋아지면, 형편이 나아지면, 상황이 좋아지면 동역하겠습니다가 아닙니다. 오늘 옥중에 있을 때나 옥 밖에 있을 때나 상황에 여의치 못할 때나 그 어떤 상황이 주어져도 함께 동역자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 미루지 않습니다. 동역자로 사십시오. 우리 청지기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이 시대 속에서 정말 모델이 되는 교회로 가기 위해서는 담임 목사님에게 여러분 모두가 동역자가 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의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은 매일매일 같이 퍼져 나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빌레몬은 오늘을 어떻게 살았을까? 참 놀라운 기절이 사 절에 있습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바울이 누구입니까? 사도 중에 사도입니다. 초대교회를 형성했던 대표적인 사도입니다. 이 사도가 기도할 때마다 누구를 얘기해요? 빌레몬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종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바울이 빌레몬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여러분의 이름들이 이렇게 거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다 주의 종들에게 어떻게 이름이 기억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름만 생 들으면 그냥 막 힘들고 말이죠. 막 좌절스럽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그런 분은 아무도 안 계시죠? 막 우리 목사님께, 담임 목사께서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의 이름이 속속속속 다 드러나서 여러분을 위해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동하고 감격, 그러시죠? 제가 대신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네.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봐요. 바울이 내가 기도할 때마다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너를 말함은, 항상 그 오늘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 빌레몬이 사도 바울의 삶 속에 골방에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나 어디에 있든지 간에 기도하는 사람, 빌레몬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빌레몬을 보니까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또 하나 있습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믿음의 교제를 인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내는 지난날에는 내가 소그룹에 열심히 참석했고 사람들과 일대일 양육도 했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 그건 자랑이 아닙니다. 믿음의 교제는 항상 지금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연약한 지체를 찾아가고 그 연약한 지체가 몸부림칠 때 다가서서 그에게 복음을 나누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섬기는 것이 믿음의 교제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징표가 뭘까요? 여러분, 믿음의 징표는 사랑입니다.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가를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뭐냐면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을까요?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주셨다는 뜻이 뭐예요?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랑을 확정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그 믿음이 있으면 그것의 징표가 사랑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현재 시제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우리 모두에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항상 있을진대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왜 그랬을까요?
사랑은 세 가지 단어 중에서 뛰어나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은 과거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죠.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개인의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시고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 되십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십니다 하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미 믿음은 과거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소망은 무엇이죠? 영원한 나라, 주께서 대림하시거나 우리가 주께로 가게 되었을 때 주님과 함께 거하는 영원한 생명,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일입니다. 그러면 지금은요? 지금은 사랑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은 사랑으로 사는 자입니다. 내가 오늘 제대로 살고 있는가 아닌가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으로 내 자신을 척도하느냐 하면 내가 얼마만큼의 사랑의 너비, 사랑의 높이, 사랑의 깊이를 갖고 있느냐를 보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나는 믿음은 좋은데 사랑이 없습니다는 믿음이 잘못된 것입니다. 나는 믿음은 너무 많은데 너무 잘 믿고 모든 것을 다 믿고 다 맡깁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거짓된 믿음일 수 있습니다. 믿음의 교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그의 믿음의 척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오늘 사랑하십시오. 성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신 것의 징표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의 기쁨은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 있음을 잊지 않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이 빌레몬은 아마도 자신의 삶 속에서 성도들에게 평안함을 주고 그리고 많은 이들 주의 종인 바울에게, 디모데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형편이 되어지면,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잘 풀어지면 그때 제가 위로도 하고 격려도 하고 사람들을 잘 섬기겠습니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의 여건과 상황 속에서 성도들, 성도들의 평안을 주고 주의 종들과 많은 지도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격려를 아끼지 않고 살아가는 것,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자가 되셔서 이제 우리 안식년 끝나고 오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 하루하루 매일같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수년 전에 저는 대전 침례신학대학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그 당시에 수원에 있었습니다. 이제 수원에서 대전까지 출퇴근하며 공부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여기에 월요일, 주일까지는 교육전도사로 수원에서 일하고 월요일 아침 새벽 차를 타고 대전 와서 자취를 했습니다. 제 친구들 나이와 똑같은 친구가 여덟 명 있었는데 절반만 합쳐서 방 두 개 얻어놓고 조그마한 방에서 자취하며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한 동이 백칠십 세대가 살았습니다. 제가 나이가 제일 어렸습니다. 그래서 제일 나이가 어르신의 회장님이고 저는 총무로 우리 동에 주민들을 잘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때 저와 함께했던 회장님이 너무 사람이 좋으셨습니다. 어느 정도 좋았냐 하면 여러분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비교는 안 돼요. 제가 볼 때 여러분은 최상의 좋은 분들입니다. 제가 대신 할게요. 아멘. 네. 그런데 그분은 그냥 좋으신 분이셨어요. 근데 너무 잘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었고 집사였기 때문에 어쨌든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차일피일 미루었습니다. 때가 되면 아, 내가 다음 주는 좀 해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신학교로 부름을 받아서 신학교를 다니고 있는 중이니까 학교 갔더니 마음에 복음의 뜨거움이 있으니까 전도하려고 했죠. 그래서 제일 차 전도 대상자로 이제 그 회장님을 딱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끝나고 금요일이 저녁이 되면 다시 수원에 올라와서 이제 주말 사역을 위해서 준비하고 집에서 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분에게 전도해야지. 그리고 학교에서는 항상 올라가면 이분 전도해야지. 그런데 또 미루었습니다. 미루었습니다. 한 학기를 미루었습니다. 여름 방학을 열심히 수련회와 교회 사역에 한참 하고 다 이제 끝나고 이 학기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회장님한테 복음 전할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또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어느 날이었습니다. 내가 오늘은 기필코 집으로 가지 않고 이 회장님 집으로 곧장 가서 복음을 전해야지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원에 도착해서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엘리베이터에 뭐라고 붙어있냐면 사청 상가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려서 문, 문이 열리는데 벽면에 상가 화살표가 있었습니다. 절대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화살표를 따라 갔더니 그분이 집이었고 그분이 그때 운명하셨습니다. 저는 그 복도의 중앙문에 복도형 아파트였는데 오래된 아파트라서 복도형 아파트의 엘리베이터 옆 공간에 서서 한참이나 울었습니다. 내일로 내일로 미루었는데 영원히 그분은 영생을 경험하지 못하고 갖지 못한 상태로 소천하셨던 것이 못내 그렇게 아픔이 제 속에 지금도 자리하는 가장 충격적인 미룸에 대한 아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를 딛고 일어서십시오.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소망을 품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성실하게 살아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